물감 뚜껑 열 때 조심조심. 이제 시작해볼까요? 물방울 그릴 거예요. 검정색으로 물방울의 위를 먼저 그려주세요. 물방울의 세분의 일을 채운다고 생각하고 그려주세요. 면봉으로 그린 물방울을 밑으로 쓱쓱 문질러주세요. 물방울 반이 그려졌답니다. 이제 흰색으로 물방울 밑을 그릴 거예요. 면봉으로 문질러주세요. 이번엔 위로 검정과 경계를 없애주세요. 물방울 밑으로 그림자 표현해주세요. 물방울 한 개 더 그려주세요.
흰색으로 물방울 위쪽도 표현해주세요. 검정색으로 그림자도 더 연결해주세요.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만큼 물방울 그려주세요. 친구들에만의 표시도 남겨주세요.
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